예, 반갑습니다. 오늘의 야생전 덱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즘 조금 일이 조금 적응이 됐기 때문에 좀 덜 피곤해서 앞으로는 9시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보네요. 일단은 압도 이 덱은 일단 야생전 덱이기 때문에 치유로봇 막 이렇게 쭉쭉쭉 들어가는데, 일단 기본 형태는 리아빼 형태의 리노 흑마예요. 야생전의 그 생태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리노 덱의 장점이라고 하면 되게 무난무난하면서 웬만한 덱들 상대로 다 가져갈 수 있다는 점, 뭐 그 정도 있고, 올빼미 빠지고 주원 파괴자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이 힐봇 하나 말고 이 이교도 약제사 때문에 어그로들 상대로 좀 힐봇이랑 비슷한 효과를 좀 줄 수 있는 약간 그런 형태의 카드가 한 장 추가가 됐다는 점. 그 다음에 뭐 실바 쓰고 뭐 로데버 쓰고 뭐 그 늪수액은 약간 존스 대신에 쓰는 겨, 뭐 약간 그런 형태. 그 다음에 뭐 광역기 3장 들어가고 인폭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뭐 그 정도? 일단은 뭐 그렇게 크게 뭐 바뀌지 않은 형태 라고 보시면 돼요. 뭐 특징이라고 하면 나이사가 없다는 점, 나이사가 없고 이교도 약제사가 들어갔다는 거. 그 이외에는 뭐 흔히 볼 수 있는 일반적인 리노 흑마법사, 리아페 형태를 띠고 있는 리노 흑마법사라는 점, 말가니스를 안 쓴다는 점도 조금 뭐 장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고, 아무래도 이 덱 자체는 초반이 좀 약하기 때문에 그 초반을 좀 어그로들 상대로 초반을 버티기 위해서 뭐 종말이나 뭐 돼지거리 선견자로 초반 좀 필드 싸움을 가져갈 수 있는 형태로 뭐 되어 있다는 거. 요 덱도 북미나 유럽에서 그 뭐 3위 찍었던 그 덱을 또 받아서 지금 돌려볼 거기 때문에 뭐 약간 나는 여태까지 소개시켜드렸던 게 뭐 1등 찍은 미드레인지 사냥꾼, 뭐 1등 찍은 손님 전사, 뭐 이 정도 뭐 소개시켜드린 것 같은데, 흑마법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흑마법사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한번 굴려봅시다. 일단은 굉장히 긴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뭐 짧게는 두 판? 길게는 한 판 정도? 냉법이었으면 좋겠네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리노를 잡고 갈까 말까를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거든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리노를 좀 잡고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임프 폭발 정도는 들고 갈만하고 리노를 들고 갈까 말까를 좀 고민해봄직한데, 만약에 파페일 수도 있으니까 리노를 들고 가봅시다. 사실 뭐 아르거스나 뭐 이딴 거 안 잡히면 딱 좋을 뻔했는데 아르거스 잡혔고, 사실 뭐 행상인이나 뭐 비용 잡히는 게 좋거든요. 일단은 리노는 약간 좀 보험성으로 잡고 가는 거고, 안 잡고 갈 때가 더 좋은 경우가 많고, 일단 넘깁시다. 무슨 법사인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지룡이 안 잡혔기 때문에 1코를 안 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판단을 뭐 빠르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것은 냉법일 가능성이 조금 있다 하는 점. 그렇다면 여기서 냉법을 상대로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은, 일단은 하수인을 빨리 내서 조금 조금 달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긋하게 같이 막 드로우 땡기면서 느긋하게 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필드를 조금씩 전개를 해서 야금야금 피를 빼놔야 된다라는 그런 형태를 좀 띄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인프도 뭐 되게 좋고, 지금 어떤 상황이 제일 좋냐면 여기서 타우리산이랑 그 배우자 정도가 빨리 나와가지고 일단은 빨리 좀 줄여놔야 될 것 같아요. 그 냉법이 얼방을 걸기 전에 리아빼로 한 방에 뭐 보내버리는 그런 형태가 제일 좋고, 여기서는 지금은 아마 얼방이나 얼보 둘 중에 하나를 걸었겠죠. 탭을 먼저 해보고, 간조문 아마 영원히 안 나갈 거예요. 그래서 수액을 내고 거울상 리노 덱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냉법일 가능성이 조금 줄었어요. 리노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어차피 저게 거울상이었다고 해도 2사로 3일을 잡는 그런 짓은 안 했을 거예요. 왜냐면 지가 2사를 잡든 3일을 잡든 뭘 잡든 잡아야 되거든요.
글쎄요.
여기서 만약에 3위가 2, 4로 가면은 영능까지 2, 1에 빠져야 되기 때문에 3코스트 플레이밖에 할 수 없고, 아까 3코스트 플레이를 비밀로 해버렸던 법사는 아마 턴 종료를 할 확률이 되게 높을 거예요. 근데 어라가 빠졌다는 건 이게 조금 그런 느낌이 나긴 한데, 여기서는 그냥 아르거스를 걸고 영치를 칩시다. 어차피 그 두 가지 효과가 있거든요. 영능으로 잡을 수 없는 효과, 만약에 광역기가 있다면 눈보라를 뺄 수 있는 효과. 손패가 지금 2, 4, 6, 8, 9기 때문에 이제 탭을 할 수는 없었죠? 아르거스까지 포함한 멸장이었기 때문에 탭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글쎄요.
간좀을 내는 선택을 조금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냉법이 아닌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간좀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지금 만약에 저게 거울상이면은 이게 간좀이 되게 좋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장이거든요. 간좀을 한번 내볼게요. 그렇죠? 2를 2, 3을 버릴까? 2를 버리고 축구로 도로를 한번 봅니다. 타우리산 2, 4, 6, 8, 9 10장이거든요. 지금 최적의 카드가 나왔어요. 최적의 카드가 나왔는데 여기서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탭을 안 하고 넘기는 방법이 있고, 이게 지금 탭을 해버리면 동전을 써야 되거든요. 내가 지금 동전을 아낄지 탭을 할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동전을 다음 턴에 씁시다. 그러니까 탭을 지금 하기보다는 어떤 플레이를 하냐면 다음 턴에 7코잖아요. 타올산을 내고 동전 탭을 한 다음에 많이 줄이는 거지. 2, 4, 6, 8, 9 2, 4, 6, 8, 9. 지금 리로이랑 배우자가 줄었죠? 압도만 찾으면 돼요. 화용구 빠질 거거든요? 타우리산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화용구가 없으면은, 그쵸, 변이라도 쓰고. 지금 무슨 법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리노 법사일 가능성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해봐도 지금 거울상이 두 장이나 빠졌단 말이에요. 거울상이 두 장이나 있었단 말이에요. 2, 4, 6, 8, 10. 애매할 때는 박사붐.
지금 뭐 임프 폭발을 쓸 때도 안 나오고 붐을 쓸 때도 안 나오고 이교도 약제사 정도가 낼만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페페 법사일 확률이 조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도 무슨 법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어떻게 하면?
약간 족보가 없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리노 아니면 페페 둘 중에 하나에 가깝다고 생각이 좀 들긴 한데, 지금 화영구 영능이면 붐은 사망하고 또 3코가 났거든요. 그러면 법사가 또 할 게 없어요. 여기서는 고민을 조금만. 어허, 이것은 기법? 이라기보다는 무슨 족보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2, 4, 6, 8, 9 10장. 그냥 족보 없는 느낌이죠. 지금 핸드에 15뎀이 있거든요. 리로이 배우자 건포까지 되기 때문에 이러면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리노 덱일 가능성이 있죠? 오! 조졌어요! 이건 생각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2, 4, 6, 8. 자락서스로 변신을 할 거거든요? 이게 지금 개돈을 쓴다는 건 리노 덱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졌고, 저 5장 중에 리노가 있다 해도 상관이 없어요. 영능 쓰고 개돈으로 1, 2 잡고 힐보 1, 2도 안 잡네. 14, 14. 황천? 여기선 영착보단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압도가 여기서 나오네? 또 쓰고 2, 4, 6, 8, 9. 4장 남았거든요, 법사는. 이 압도를 한 장 들고 있으면 사실 솔직히 쓸데가 없긴 한데
영웅이여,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
진짜 족보 없는 덱이거든요. 2, 2, 4, 6, 8, 10
약 먹을 시간이다.
이렇게 합시다. 이거 뭐 영능 강화까지 있고 무슨 덱인지 잘 모르겠네요. 탭을 더 이상 안 하는 이유는 지금 탈진이 가까워 오기 때문이에요. 다음 턴에 자락사스 쓸 거거든요. 이게 지금 리노 덱인지 아닌지를 확신이 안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리노 덱이 아니라는 힌트 자체 하나는 거울상을 2장 쓴다는 점밖에 없거든요. 거울상만 2장 쓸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되는 건데 아마 리노 덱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글쎄요.
근데 일단 그 이외에는 카드가 다 한 장씩 나왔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기선 자락사스를 빨리 변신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 리노가 빨리 나가서 뭐 데미지를 좀 준다든지. 이 압도는 지금 뭐 굳이 뭐 본체에 주지를 않더라도 뭐 안불 정도, 안불이랑 조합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잠깐 지금 뭐 얼보도 쓰고 개돈도 쓰고 하는 거 보면 얼방도 한 장 있을 법하거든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약간 그 정도 느낌이 있긴 한데,
글쎄요.
지금 여기서 밧줄을 태우는 건 아마 처리할 수단이 없기 때문일 확률이 조금 있어요. 나간 거 같거든요. 탭하고 이거 리노 낼라 그랬는데 힐 포션 냅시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나갔네요. 짧게 나갔어. 애매하니까 한 번 더 해봅시다. 한 번 더 해봅시다. 결국 상대방이 무슨 덱인지는 잘 끝까지 확인을 못했네. 어메이징 야생. 어때요? 이런 상대라면 여러분들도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어이? 어이?
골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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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상대는 스랄!
좋아 좋아. 쓰랄 쓰랄.
돔해머를 위하여.
이게 어그로 될 확률이 되게 높죠. 이러면 암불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두 장까지는 타이밍이 너무 멀어. 어그로라고 가정, 지금 두 장 바꿨거든요. 이 어그로라고 가정하면 일단 필요한 게 뭐냐면 지불, 건폭, 그 다음에 뭐 인폭, 그 다음에 돼지고리 선견자, 그 다음에 수액, 로데브는 나 나쁘지 않고 탭을 하는 게 낫죠. 행상인이 나가도 솔직히 상관은 없었어요. 이게 행상인이 나가면 2코에 나오는 토템을 잘라줄 수 있는데 아마도 여기서 토템 골렘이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근데 헛다리 짚었죠? 이러면 이게 훨씬 더 좋았어요. 근데 간좀이 나와서 간좀을 낼게요. 이게 리노 흑마를 할 때, 그러니까 웬만하면 하수인이 나갈 수 있는 상황에 나가는 게 좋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생선 좀
드로우를 최대한 좀 많이 땡겨놔야 돼요. 드로우를 많이 땡겨서 뭐 지금은 광역기가 필요한 상황이니까 광역기를 찾는다든지 아니면 뭐 비룡을 찾는다든지 그런 형태로 가는 게 좋은데, 악격도 좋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2, 4, 6, 2, 4, 6, 8, 8장, 8장. 다음 턴에 이거 나와서 힐을 좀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해보고, 오, 안불 나왔고
원하는 게 뭔가?
2, 4, 6, 8, 9장째거든요. 젊은 여사제? 피해 임프? 구도자? 여사제로 갑시다. 얘가 공격력이 그나마 있기 때문에 이거 잡으려면 결국 이렇게 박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내가 술사라면 이걸로 이렇게 박을까요? 번개화살이 있다면 번개화살 쓸 거고. 어그로네. 진짜 어그로네. 이거는 5턴에 어떻게 버티고 6턴에 하나 빨고 8턴에 뭐 이렇게 가는 방법? 악격 좋다. 악격. 힐을 해도 이게 지금 6힐 하는데 다음 턴에 7를 맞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힐을 하나만 하고 이걸 내버리면 그냥 5위로 교환당하고 2, 4, 6, 8, 10 악격 쓰고
하나가 좋을까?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얘 나갑시다. 2, 4, 6, 8이죠. 이러면 4, 6, 8. 탭을 했으면 10장이 되기 때문에 다음 턴은 터지기 때문에 안 되고, 지금 3코스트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불토를 지키고 싶으면은 야정 같은 걸 쓸 거거든요. 야정이나 뭐 여기에 스펠이 하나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손해가 아니에요. 뭐 번화를 빼도 손해가 아니고 뭘 빼도 손해가 아니거든요. 토템골렘 1코를 안 쓰죠.
또 훈련인가요?
장난칠 시간은 없다.
로데브를 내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빠따는 바로 먹어버리고 3, 4가 본체로 오겠죠? 예, 역시. 이러면
모두 없애라.
또 훈련인가요?
다음 턴에 하나 빨고 좀 뭔가 많이 나온다면 이걸로 힐을 하고 10댐 킬각은 멀었죠? 힐을 합시다.
또 훈련인가요?
모두 없애라.
탭을 하면 죽죠? 리로이가 있기 때문에 잠깐만, 리로이 공폭이 없으면 킬각이었나? 9댐, 10댐, 19댐, 29댐, 29댐? 킬각이었나? 예, 뭐 확실한 건 지금도 킬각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죽여야 열받을까?
모두 없애라.
또 훈련인가요?
그냥 죽입시다. 예, 뭐 킬각이었던 것 같긴 한데 넘어갑시다. 예, 뭐 이겼으면 된 거 아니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뭐 개인적으로는 손님 쪽이 좀 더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긴 한데, 일단 뭐 이것 자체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 뭐 라는 거 좀 그런 느낌이었네요. 붐이 나갈 수 없었다는 게 안타깝고, 로데븐 한번 나갔으니까 됐고, 뭐 TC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뭐 요 정도로 하고 해도 되게 무난한 덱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선택과 무난하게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예, 뭐 그거 이외에는 뭐 딱히 뭐 설명드릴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리노 흑마 같은 경우에는 많이 보셨을 거고 뭐 많이 해보셨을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막 바뀌지 않았어요. 뭐 정규전 리노 흑마 이전에, 정규전 도입 전에 리노 흑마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쉽게 뭐 적응해서 플레이를 할 만한 그런 덱이었다 라는 거. 예, 뭐 무난하다 라는 점이 제일 강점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뭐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 이교도 약제사가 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긴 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쓰일지는 뭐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고, 저는 이제 조금만 쉬었다가 바로 10시에 시작되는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을 좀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이 올라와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보실 때쯤이면 제가 방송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뭐 다음 주에 뵙도록 하죠. 아니면 내일 정규전 덱 가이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정말로 안녕.